다른 또 첫 파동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군대 입대했을 때. 그때 그 첫 파동을 함께 해주신 훈련소 우리 간부님들이 오늘 오셔, 와주셨습니다.
아.
네.
논산의 훈련소.
논, 제가 그 논산 훈련소에 머리를 밀고 딱 발을 들였을 때 그 첫 파동, 그때를 함께 해주셨던 분들이 오늘 와주셨어요.
논산. 어. 와. 와.
야. 네.
와. 아니 근데 엄청 잘해주셨다고 하셨던 그 간부님들이시죠?
네. 그러니까 그때 너무나 잘해주셨는데 초반에는 사실 나의 이제 군생활이 어떻게 풀려갈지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잖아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우리 교육대에서 교육대장님을 해주셨던 교육대 이제 짱! 이 그분께서 이제 전 이제 저희 교육대들을 막 이제 순회를 돌고 계셨어요.
교장. 네.
그래서 얘가 누구고 얘가 누구고, 어, 야, 얘도 얘 활- 활동 잘하겠다, 얘 어, 잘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갑자기 제 사용에 딱 들어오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그분께서 딱 이제 중령이시거든요. 딱 뭔가 모, 모자가 이미 달라요. 막 반짝여. 이분 높으신 분이구나. 딱 들어오는데 저를 딱 보더니 야, 너가 고림이냐?
아니 그렇게
아 근데 그
근데 왜 이렇게
목소리가 진짜 그렇셨어요?
목소리를 그렇게 표현하시면 예.
근데
중령이신데.
예.
아마 같이 해주, 같이 와주신 간부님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이런 말투죠.
아, 약간
네.
아 오늘 오늘 여기 오시진 않았어요, 중령님?
신동엽 선배님.
오늘 오셨어요.
중령님도 오셨어요?
오셨어요.
아, 보셨어요?
근데 그렇게 표현을 해요?
아, 조금 이렇게 어, 근엄, 근엄하게 표현해 주세요. 야, 너가 고우림이냐?
근데 대장님 죄송하지만 대장님은 근엄하시진 않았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laughs> 대장님 저랑 같은 과시군요. 네? 아, 내가 동료를 찾았네. 응.
아, 이,
근데 대장님 근엄하시진 않으시되 본인만의 카리스마와 이 친근함의 에너지가
네.
아,
있으셨어요.
아, 중요하죠. 교육대에 대한 그게 진짜 중요해요.
네.
네.
와.
그래서 막 이 병사들을 엄청 챙겨주신 분이었는데 어느 날 딱 제 사용에 딱 들어오시더니 너가 고림이냐? 그래서 어, 예, 맞습니다. 야, 너 밖에서 유명했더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니 음, 야, 밖에서 잘생겼던데 너 여기서 별로다. 잘, 야, 너 안경, 안경 한번 벗어봐. 아, 잘 모르겠는데 이러시더라고요.
유머가 있으시다.
그때 그게 저한테는 굉장한 파동이었어요.
어, 와, 못생겼다라는 말을 그,
아, 근데 사실 저는 이제 군대 가기 전이다 보니까 많이 먹기도 하고 살도 찌고 머리도 밀고 좀 까먹고 안경 끼고 이러니까 사실 저는 자신이 없긴 했거든요.
아, 아,
근데 그 첫 파동이 굉장히 어 이게 이 훈련소에서의 남은 시간들이 행복할지, 어 그래도 뭔가 이게 친근하게 뭔가 편하게 지나갈지 굉장한 기로에 섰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네, 너무나도 따뜻하게 제가 수료식 하는 그날까지 저를 잘 챙겨주셨던 우리
야.
어.
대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